오늘 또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마가복음 1장 32절에서 39절까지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저물어 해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아멘. 사도 베드로의 생질이자 오랫동안 베드로, 바울 등과 선교여행을 함께했던 마가 요한에 의해 쓰여진 마가복음은 1장 1절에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선언합니다. 마가복음은 로마에 의하여 악랄한 정치적 박해를 받고 고통 중에 신음하고 있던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님을 제대로 알림으로써 고난을 이기도록 쓰여진 책으로 고난의 복음이라고도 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맨 처음 하신 일은 천국 복음을 전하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 또한 각종 병이 든 사람을 고치시며 귀신들을 내쫓으셨습니다. 광풍의 바다를 꾸짖어 잔잔케 하시고 심지어 죽은 자를 다시 살리기도 하셨습니다. 이런 일은 사람으로는 결코 할 수 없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새벽에 일찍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다니시며 직접 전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신 후 부활하신 예수님은 승천하시기에 앞서 우리 모두에게 복음 전파의 증인으로 살 것을 엄히 명하셨습니다. 우리의 사명은 복음을 증거하는 일임을 알고 예수님을 본받아 늘 깨어 기도하고 전도에 더욱 힘쓰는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함께 하시는 인자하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말씀하신 예수님. 예수님은 복음만 전파하신 것이 아니라 밤늦게까지 병자들을 고치시고 귀신들을 내쫓으셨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또한 이른 새벽부터 일어나 기도하신 분이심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해서 왔노라 말씀하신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른 새벽부터 일어나 기도하시고 온 마을을 직접 다니시며 전도하시고 또 밤늦게까지 병자들을 고쳐주신 것을 알았사오니 제자들 우리도 더 이상 게으름 피지 말고 힘을 다하여 기도하고 복음을 증거하며 연약한 이들을 돕는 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5장 15절 말씀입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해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